근데 카페 직원 필요해?
네, 필요해요.
좀 필요해요.
진짜?
음.
요즘 손님도 많아서 힘들어요.
지금 다섯 명밖에 없잖아, 직원. 아,
다섯 명밖에 없다고?
아, 아르바이트 직원 하나? 그럼 여섯 명밖에 없어.
띠엔, 수연, 증, 밀로, 휘인,
어, 음, 미로, 휘인. 어, 끝.
그 다음 유나.
아이, 아이, 아, 안 돼.
아, 유나는 아니야? <laughs> 유나는 안 치고?
<laughs> 응.
알았어, 유나는 빼. <laughs> 나 유나 들으면 섭섭하다.
<laughs> 아, 안 돼. 아니야, 유나 중요해요. 그냥, 아이, 깜빡했네.
<laughs> 아, 알았어. 일단은 그러면 베트남 직원만. 그럼 유나 빼고.
네, 네, 네.
그럼 다섯 명. 그 다음에 탄.
그럼 여섯 명.
그게 다야?
음.
린!
아, 린. 아, 그럼 일곱 명.
일곱 명. 충분하지.
한 언니, 바빠.
바빠서
아마 이번 주 없을걸? Đúng không?
tháng mười một
어, 십, 아, 한, 아마 십, 십일 월 다음 달에 긴 시간 없어서.
그 계, 계획 많이 있어서 아마 일 못해.
아, 진짜?
음,
다음 달 일 못한대? 그렇게 얘기했어?
음, 그러니까.
나 그 얘기 못 들었네.
너무 손님 많아서, 그, 어, 정말, 어.
에이, 그 정도는 아니다.
<laughs>
그 정도는 손님 없다, 이씨. 나 어제 희엔이랑 연락을 했거든. 저번에 내가 희엔 왔을 때 다시 일하고 싶냐고 못 물어봤어. 그래서 희엔한테, 희엔 다시 일하고 싶으면 내가 다시 일하게 해줄게. 월급 얼마 얼마 해줄게 라고 딱 내가 어제 메시지를 보냈지. 근데 희엔이 공부하는 거 다 등록을 했다고. 그래서 지금 당장은 힘들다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그래서 희엔 없다잉.
그?
끝.
그래서.
그래서 희엔은 안 된다고. <laughs>
어, 어, 네.
뭐 어쨌든 희엔은 없다.
잘했어요, 대표님.
잘했어?
네. 이렇게 들어서 너무 좋아요. 진짜. 와우, 와우,
아니, 그날 내가 희엔한테 다시 일하고 싶냐고 못 물어봐서 깜빡했거든. 근데 집에 갔더라고. 그래서 내가 어제 다시 물어봤지. 근데 희엔은 지금 공부하는 것 때문에 못한대. 그래서 기회가 되면 삼 년 안에 다시 나랑 일하고 싶다고.
와우.
삼
그때 필요 없은 것 같은데?
왜 말을 그렇게 해?
<laughs> 왜? 그, 그때는 우리 카페 너무 커. 반점 많아. 직원 많이 있어.
그럼 그때까지 띠엔 일할 거야?
저이, 그래. <laughs>
<laughs> 너는 그때까지 일할 거야?
그래, 그럼요.
알겠어.
예, 대표님이야. 항상 음,
알았어. 그럼 그때까지 내가 확장 더 시켜놓을게. 너네도 더 열심히 하고 나도 열심히 해서 우리 더 크게 확장하자.
음, 네. 좋아, 너무 좋았다. 엄청 좋았다.
까불고 있다. 일로 와라. 까불지 마라.
Hello anh.
Hello.
Thấy nhìn là biết rồi.
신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뭐 하고 있어?
일?
면접?
네. 한 명 방금 취소했어요, 면접. 안 온대요.
면접 취소했어?
안 온대요.
아, 사람 뽑는 거 진짜 힘들다.
대표님, 아! 아니,
왜? 뭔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뭔데?
아니요, 얘기할 수 없는 거예요. 요즘 외로워요?
왜?
그지 컴플레인 들어왔어요.
무슨 컴플레인?
대표님 한 열 시 반쯤에 노래 부르고 뭐 시끄럽대요.
어? 옆집에서? 들려?
<laughs> 진짜예요?
아니, 샤워하면서 다들 노래 부르지 않아?
근데 그 전엔 괜찮았는데 왜 요즘은
아, 요즘 옆에 중국인들이 이사가 왔어.
네. 아, 그 전에는 없었는데 음,
그전엔 괜찮았거든? 어. 아니, 옆집에 중국인들이 나오더라고. 아마 그 사람들이 뭐라고 했나?
아, 근데 딱 그 시간 열 시 반 그 리셉션 네, 그 친구.
아니, 누가 그런 얘기를 해? 아, 진짜? B동 아니면 A동?
비동이죠. 대표님 살고 있는 그, 네, 네.
그 친구가 너한테 얘기를 했어? 언제?
아침에.
우리 회사 찾아와서?
아니요, 아니요. 연락해서.
<laughs> 나보고 노래 부르지 말래?
아니, 그, 뭐, 어떻게 좀 얘기해 달라고. 근데 대표님한테 뭐 불렀어요?
My love. <laughs> 알겠어.
네.
안 할게 이제.
<laughs> 네.
굿즈들 다양하게 만들려고 하는데 참고 사진 찾아보고 있었어.
응.
우리 이런 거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
여기 이렇게 여기 위에 올려봐.
응.
여기다가 연주 얼굴 이렇게 팍 박고 옆에다가 연주 얼굴 반 이렇게 박으면 너무 재밌겠다.
아! 아니면 티셔츠에 점 하나만 박아놔. 그리고 그거 내 점이라고 하고 팔아.
그럼 눈썹도 같이 넣자. 눈, 눈썹에
눈썹에 점.
그 쓸데없는 소리 할 거면 <laughs> 얼른 내려가서 하던 일 하세요 얼른.
저 방금 팁 십만 동 나왔어.
어, 진짜?
어, 그거 내 책상 위에 올려놓고.
안 돼요.
Yeah, yeah.
와.
근데 나 들린지 몰랐어. 진짜 몰랐어, 들린지. 아니 왜냐면 옆집이랑 우리 집이랑 바로 붙어 있는 게 아니라 좀 떨어져 있어.
응?
우리 집이 코너잖아. 그래서 우리 집만 특별하게 옆에 따로 있거든?
근데 거기까지 들려요?
그러니까 몰랐다는 거야. 난 들리는지. 나 진짜 몰랐어. 이제 안 하면 되지. 이제 안 해.
삐졌어요?
아니 삐진 게 아니라 아니 그 정도로 들린지 몰랐어 진짜.
아,
어, 알았다면 안 했겠지.
네, 하면 안 되죠. <laughs>
우리 화장실이 있고 그 사이에 그 뚫려 있어.
네. 베란다? 아닌가?
그러니까 거기 베란다 같은 걸로 뚫려 있어.
음.
그래갖고는 나는 바로 옆에 집이 붙어 있는 게 아니거든. 그 화장실이. 그래서 소리가 들린다고 생각을 못 했던 거지. 나 미안하다 할게, 집 가면서.
네. <laughs>
<laughs> 뭐 먹을 거라도 갖다 주면서 뭐 미안하다 할게 내가.
아니, 그, 그, 네, 안 부르면 돼요. 네.
유엔.
Ừ? Sao vậy?
아니 직원 더 뽑아야 되는데
Bạn đã nghỉ rồi.
이 친구 그만뒀다며.
Ờ, 어제 했어요.
그러니까 어제 그만뒀다고 얘기 들었어.
네, 어제 마지막 날 이에요.
음, 두 달 수습 끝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만둔다고 한 거야?
네, nhức, nhức đầu nha.
Đúng rồi, em phải tập trung tuyển nhân viên.
Đúng rồi, em đang tuyển ờ,
Ngày nào cũng anh nói với em mà. Thì em sẽ làm như thế nào? Chỉ có hai người thôi mà.
thì
Bây giờ bận hơn nữa.
thì em ngày mai là sẽ có một bạn mới vào.
Em phỏng vấn rồi hả?
Em phỏng vấn từ trước rồi, em dự định là chọn bạn này để làm chung luôn, nhưng mà ai về bạn này nghỉ trước thì thì em vẫn đang tuyển thêm, chắc là sẽ cần tuyển thêm người nữa.
아무리 바빠도 직원이 없으면 일 못 하잖아. 그래서 아무리 바빠도 너가 집중해야 되는 거는 직원 뽑는 거, 지금 팀 세팅하는 거.
Ừ, em hiểu. Ừ.
지금 사람 없으니까 지금 봐라. 지금 둘이서 지금 답이 없잖아. 이 친구는 왜 그만뒀어? 음,
Kiểu như là phải nói chuyện với mọi người á, phải tư vấn khách hàng, phải à, thẳng đăng nè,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랑 얘기를 많이 해야 되는데 좀 내성적인 성격이라서 그걸 못 한다고?
nè, nè.
음, 그래, 어쩔 수 없지 뭐. 성격도 맞아야지 일이.
Ừ.
근데 어쨌든 최대한 많은 사람을 계속 면접 보고 뽑아야 돼. Bây giờ em mới hiểu cảm giác của anh đúng không? Ừ, làm kinh doanh là khó nha.
Ừ. Ừ.
Vừa tuyển nhân viên, vừa quản lý tất cả, vừa kiếm tiền, vừa trả lương cho mọi người nữa. Ừ. Với lại có công việc riêng của nữa, đúng không?
수고하셨어요, 대표님.
Có công việc riêng nữa.
Ừ. Hiểu nha, 이해했어요.
Ừ, ok, cố lên.
네, 이해하셨어요, 대표님.
자,
Mệt nha.
Hiên, high five.
Hai phải anh không?
아이. <laughs>
Chưa.
어, sao tán anh?
Tại sao anh cười?
Sao tán giám đốc?
Ờ, lỗi, lỗi. 죄송합니다. Em đâu có đánh thiệt đâu, cái này là yêu, đây là dễ thương nên hey, keep nail.
Có là dễ thương hả?
Ừ, anh dễ thương mà. 잘생긴, 잘생겼다.